무릉별 유천지.
촬영 장소 강원특별자치도 동해시 삼화로 380. 2025년 6월 17일 화요일 동해시 날씨 흐림. 라벤더 축제장으로 간다. 보랏빛 별의 물결 2025 무릉별 유천지. 전망대에서 축제장을 한눈에 볼 수 있다. 이곳까지는 미니 열차나 셔틀버스를 이용하여 올라올 수 있다. 두 곳에 라벤더 정원과 두 개의 푸른 호수가 보인다. 흘러가는 구름과 함께 라벤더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 잉글리쉬 라벤더가 만개한 무릉별 유천지는 꿀벌들의 일터. 꿀벌들이 매우 많다. 라벤더 향기와 함께 바람이 불 때마다 그윽한 라벤더 향기를 느낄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라벤더 축제를 즐긴다. 폐광산이 남긴 유산, 최고의 관광지가 되다. 동해 무릉별 유천지. 50년 동안 석회석을 캐던 광산이 탈바꿈하여 신비로운 물빛을 가진 호수와 아름다운 정원으로 탈바꿈했다. 거기에 스릴 넘치는 체험시설이 더해지고 찾는 이들이 줄을 잇는다. 밤이면 호수 위로 별이 반짝이고 낮엔 방문객들의 웃음꽃이 피어오른다. 광산에서 자연으로, 산업 현장에서 산업유산으로 돌아온 무릉별 유천지 이야기다. 보랏빛 라벤더 꽃이 만개하는 시기에 맞추어 열린다. 라벤더의 향기와 함께 자연 속에서 힐링할 기회를 제공한다. 동해시에서 색다른 경험을 한다. 보랏빛 라벤더와 함께.
폐광의 기적.
강원특별자치도 동해시에 위치한 무릉별 유천지는 과거 석회석을 채굴하던 폐광산이 아름다운 관광지로 재탄생한 곳. 약 50여 년간 쌍용시 이가 시멘트 생산을 위해 석회석을 채광하던 무릉삼지구 산업단지였으나 채광 작업이 끝난 후 버려질 위기에 처했던 이곳이 동해시의 노력으로 이색적인 복합문화관광단지로 변모했다.
만들어진 배경.
무릉별 유천지는 단순히 폐광을 활용한 것을 넘어 산업유산을 관광 자원화한 국내 첫 복합체험유원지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 채석 과정에서 형성된 에메랄드빛 호수 청옥호와 금곡호, 웅장한 암벽 사면은 이곳만의 독특한 경관을 자랑하며 드라마 펜트하우스, 호텔 델루나 등의 촬영지로도 유명세를 탔다. 과거 산업 현장의 흔적을 보존하면서도 스카이글라이더, 알파인 코스터, 오프로드 루지, 롤러코스터형 짚라인 등 다양한 체험시설을 조성하였다. 전망대, 갤러리, 카페 등을 갖춰 휴식과 문화생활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했다.
2025년 라벤더 축제.
2025년 라벤더 축제는 야간 개장을 통해 낮과는 또 다른 낭만적인 분위기를 선사한다. 밤 10시까지 운영되는 라벤더 정원은 은은한 조명과 어우러져 마치 별빛 아래 보랏빛 꽃밭을 걷는 듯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고 한다.